여러분의 관절과 척추의 건강을 책임지는 정형외과 전문의 송승철입니다. 일교차가 커지는 봄철이 되면 각종 관절에 통증을 나타내는 환자분들이 많아집니다. 특히 어깨 통증을 호소하는 환자분들이 많아지는데요. 이러한 분들 중 병원에 찾아오셔서 혹시 오십견이 아닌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 오늘은 오십견에 대해 알아보고 그 예방법 및 자가진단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십견의 정확한 질병명은 어, 유착성 관절낭염입니다. 오십견이 어깨 관절을 감싸고 있는 관절낭이 두꺼워지면서 염증도 생기고 뭐 통증도 생기는 질환인데요. 보통 오십 대에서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오십견이라고 부르긴 하지만 요즘은 젊은 층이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사용, 스포츠 활동 등이 늘어나면서 삼십 대, 사십 대에서도 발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떤 한 분은 너무 심하셔가지고 화장실 뒤처리도 못 하실 정도로 너무 힘드신 분이 계셨어요. 그분은 팔이 뒤로 안 넘어가니까 이게 처리를 하실 수가 없는 거죠. 어, 그래서 뭐 방치가 되다 보니까 증상이 심해지셔서 뭐 도저히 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악화가 되신 경우가 있었습니다. 오십견 증상은 어, 초기에는 어깨가 굳어가는 느낌, 그리고 약간의 통증만 있는데요. 이게 진행이 되면은 사용을 안 하면서 어깨가 점점 더 굳어지게 되고 통증도 심해지기 때문에 반드시 관련 통증이 있을 때는 병원에 오셔서 진단을 받고 치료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십견을 자가진단할 수 있는 방법들이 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어깨가 아파서 편안하게 잠을 주무시기 힘들다거나, 어깨가 뻣뻣하게 굳는 것 같아서 들어 올리기가 힘들다거나, 그리고 가만히 있을 때도 어깨가 아프다거나, 어, 팔을 옆으로 벌리거나, 어, 앞으로 들어 올릴 때, 뭐 뒤로 젖힐 때 통증이 생긴다거나, 샤워할 때도 뭐 머리를 감거나 등을 닦거나 불편한 증상이 생기거나, 잠바를 입을 때도 한쪽 팔을 넣는데 반대쪽 팔을 못 넣겠다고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래서 반대쪽 팔을 뭐 넣을 수가 없다거나, 손반이에 손을 올려놓을 수가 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어, 그리고 통증은 없는데도 어깨가 계속 굳어가는 느낌이 있는 경우에도 또 오십견의 어, 진단 항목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여덟 가지 증상 중에 세 가지 이상이 포함되신다면 반드시 병원에 가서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 어, 안 가시면은 아까도 보셨듯이 화장실 뒤처리를 정말 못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창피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반드시 병원에 가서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 오십견의 좋은 스트레칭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알려드릴 거는 시계추 운동인데요. 시계추처럼 아픈 팔을 쭉 늘어뜨린 상태에서 추처럼 땅을 향해 이렇게 돌려주는 운동을 하는 겁니다.
다음으로는 오십견에서 가장 중요한 운동인 외회전 운동이 되겠습니다. 외회전 운동은 선서하듯이 팔을 들어올린 상태에서 벽이나 책상에 팔을 기대고 몸을 앞으로 기울여서 체중을 이용해서 스트레칭을 해주는 동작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픈 팔을 등 허리 위에 붙이면서 들어 올리는 내회전 운동이 되겠습니다. 주로 수건 같은 걸 이용해서 하시면 좋은데요. 등 때밀이 하듯이 등 뒤에 수건을 잡고 이렇게 아픈 팔을 위로, 등 위로 올려주면 됩니다. 아픈 손이 등 위로 많이 올라가실수록 좋습니다. 음식을 통해서 오십견을 치료하거나 예방할 수는 없지만 음식을 통해서 우리 몸의 염증을 감소시켜 줄 수 있다면 오십견으로 생긴 관절의 염증도 가라앉을 수가 있기 때문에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음식으로 따지면 등푸른 생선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기 때문에 등푸른 생선을 많이 섭취해주면 우리 몸의 염증도 가라앉고 오십견의 증상도 완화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생선 다음으로는 엽록소가 풍부한 채소를 드시면 좋은데요. 어, 녹색잎 채소라든지 뭐 브로콜리, 양파, 당근 이런 채소들을 많이 섭취를 하시면 우리 몸에 항염증 효과가 있어서 오십견으로 생긴 염증도 가라앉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음식들을 골고루 섭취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너무 과하게 지금 소개해드린 음식만 드시면 영양 불균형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다양한 음식들을 같이 섭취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통증은 우리 몸에서 보내는 신호입니다. 아플 때 해당 부위를 관리를 안 해주면 나중에 분명히 큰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린 정보를 바탕으로 관리 잘 하시고 병원에 반드시 오셔서 치료하시면 좋겠습니다.